모노톤 타일이 주는 세련된 무드. 주방과 욕실, 거실, 계단까지 집안 곳곳에 육백에 천이백 사이즈의 대형 타일을 시공하며 광명에 들어서는 육십 평 삼 층 단독주택이 점점 완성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넓은 타일 한 장이 벽과 바닥을 차지할 때마다 공간은 한층 더 고급스럽고 모던한 분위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현장의 큰 특징은 모노톤 타일을 일관되게 적용했다는 점입니다. 그레이톤의 차분한 색감은 공간을 한층 더 넓어 보이게 하고 단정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를 연출합니다. 특히 벽과 바닥을 동일한 품질과 컬러로 마감하면서 통일감과 안정감이 극대화되었습니다. 거실에서는 웅장함과 단정함이, 욕실에서는 호텔 같은 깔끔함이, 주방에서는 실용성과 세련됨이 동시에 묻어나며 집 전체가 하나의 작품처럼 연결됩니다. 육백에 천이백 대형 타일의 장점. 대형 타일은 작은 타일보다 시공 난이도가 높지만 완성 후에는 연속성과 고급스러움이 압도적입니다. 줄눈이 적어지면서 시각적으로 깔끔하고 청소와 유지 관리에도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현장은 각 공간의 성격을 고려해 같은 타일을 사용하되 배치와 디테일을 달리하여 개성을 살렸습니다. 욕실. 바닥과 벽을 동일한 톤으로 마감하여 넓어 보이는 효과를 극대화, 창 주위와 선반 라인까지 꼼꼼하게 시공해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주방. 벽면 전체를 대형 타일로 시공해 모던하면서도 실용적인 분위기를 연출, 일부 포인트 벽에는 다른 컬러 타일을 더해 세련된 변화를 주었습니다. 계단. 주거 공간의 중심부를 단정하게 연결하며 모노톤 컬러의 힘으로 고급스러움과 안정감을 동시에 확보. 현장 속 디테일. 사진 속 현장은 아직 공정이 한창이지만 타일 한 장 한 장이 자리를 잡을 때마다 건축주의 만족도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창호 주변은 꼼꼼히 후레싱 처리되어 깔끔하게 마감, 줄눈 간격은 레이저를 활용해 일정하게 유지, 고급 시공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욕실 코너, 선반, 배관 위치까지 정확하게 맞춘 디테일에서 이십오 년 노하우의 힘이 느껴집니다.
호텔 같은 우리 집. 이제 집은 단순히 머무는 공간이 아니라 나를 표현하는 공간이자 힐링의 공간입니다. 광명 단독주택 현장은 모던한 모노톤 타일 시공을 통해 마치 호텔에 들어선 듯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현장에 들어서면 바닥에서 벽, 천장으로 이어지는 단정한 라인과 균형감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줄눈 하나 허투루 놓치지 않는 장인의 손길이 이 집을 오래도록 세련되게 유지시켜줄 것입니다. 완공 후 건축주가 이 집에 들어올 순간 그 만족감은 배가 될 것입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